나암힐러 오르곤에너지. Hi 맨발러. 지금 <laughs> 이게 지금 오르곤 박스 <laughs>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5겹짜리, 5겹짜리, 무기질, 유기질, 무기질, 유기질, 이게 이제 무기질, 유기질이 한 겹이 돼서 이게 그게 5겹이 있는 건데 그냥 일단은 간단히 만들어 봤지. 사실 뭐 복잡하게 만든 건 아닌데 좀 그래서 허접해. 무슨 샌드위치, 무슨 햄버거 같이 이게 두껍게 나왔는데 5겹이다 보니까 뭐 어쨌든 이래도 효과는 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일단 가장 테스트 해볼 거는 이제 물인데 정수기 물을 한번 여기다 넣어놓을 거야. 한 며칠 넣어놓을 거고, 일단 이 컵에다 넣을 건데 이 컵 자체에 지금 에너지가 좀 측정이 된단 말이지. 일단 이것도 유리다 보니까 유리면은 뭐냐, 유기질인가? 그래서 유리, 그러니까 유리 자체도 지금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거 에너지를 측정하는 장치인데 세팅은 똑같아. 레인지 10에 똑같이 다 돼 있고, 그래서 이 컵 자체 빈 컵인데 빈 컵에 에너지를 한번 측정해볼게. 지금 대충 0에 맞춰져 있지. 일단 이렇게 놨을 때 보면은 0.48, 뭐 483, 0.483. 사람이 잡으면 조금 올라가는데 어쨌든 빈 컵에 대해서는 요 정도 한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위치나 이런 거 어쨌든 0.473 이렇게 나왔네 대충. 위치 같은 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뭐 0.48이라고 하나 이 정도 된다고 할게. 근데 여기다가 이제 150ml의 물을 따를 거야.
나랑 같이 놀자.
그래서 지금 다시 0이지. 이 물을 150ml인지 200ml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 그대로 이제 측정을 할게. 많이 올라갔지 벌써. 0.709. 그러니까 물에 그만큼 에너지가 많은 거야. 일단 지금 이 컵 뭐 이건 여러 번 얘기했지만 무게를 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빈 컵에 0.48 정도 됐다고 보면 이 물을 넣었을 때 0.702 정도 나와 측정이 되지. 뭐 자세히 보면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교류로, 아니 이거 직류로 돼 있고, 뭐 이거는 값을 측정하는 거지 뭐 voltage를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 어쨌든 이건 올곤 에너지 측정하는 장치인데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0.701 정도 나오잖아. 이거를 이 안에 넣을 거야. 이 안에다가 이제 5겹짜리 이제 올곤 박스 간이로 만든 건데, 이 빈 박스고 이 물을 여기다 넣을 거란 말이지. 넣어놓고 얘가 이제 얼마나 에너지가 충전이 되는지 한번, 충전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물은 이제 에너지를 충전하는 성질이 있지만 이게 뭐 이미 다 에너지를 모을 만큼 다 모아놨으면 충전이 안 될 거고, 더 여지가 있다면 또 충전이 될 거란 말이지. 이 올곤 박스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세팅으로 한 며칠 후에 이제 저 물에 올곤 에너지 측정 볼까 0.7 정도 나왔었는데 더 나올지 어떻게 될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해. 지금 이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지금은 이거를 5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좀 허접해 보이지만 그래도 일단 5겹으로 만들었거든. 유기질, 가장 안쪽이 이제 무기질, 그다음에 퀼트 유기질, 철손 무기질, 퀼트 계속 이걸 쌓아가지고 5겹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한번 요거 가지고 며칠 후에 한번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 궁금하면 구독 좀 하고. 바이 맨발러.